월급 400만 원을 받는 평범한 직장인이 10년 안에 경제적 자유를 얻는 것은 솔직히 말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매달 200만 원씩 저축해도 10년이면 2억 4천만 원입니다. 집 한 채 사기에도 벅찬 금액이죠. 그런데 여기 이 불가능의 공식을 깨버린 한 남자가 있습니다. 올해 40대 중반인 박 팀장. 그는 우리가 매일 마주치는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비싼 외제차를 타지도 않고 명품 시계를 차지도 않습니다. 점심시간엔 동료들과 구내식당에서 밥을 먹고 주말엔 아이들과 공원에 갑니다. 하지만 그의 자산은 평범하지 않습니다. 정확히 12년 전 5천만 원으로 시작했던 그의 투자 계좌는 현재 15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그는 천재적인 투자 감각을 가졌을까요? 아니면 엄청난 비밀 정보라도 있었을까요? 둘 다 아닙니다. 그의 유일한 비결은 지난 12년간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지루한 원칙을 기계처럼 지킨 것뿐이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장 여러분의 계좌를 불려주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10년 뒤 여러분의 인생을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곳으로 데려다 줄 가장 현실적인 로드맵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오늘 영상이 그 여정의 첫걸음이 될 것 같다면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그 작은 클릭이 저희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박 팀장이 처음 투자를 결심했던 건 30대 초반, 직장생활 7년 차였습니다. 당시 그는 누구보다 열심히 일했습니다. 야근을 밥 먹듯 했고 주말에도 회사 일을 손에서 놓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하면 임원이 되고 경제적으로 안정될 거라 믿었습니다. 그 믿음이 깨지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바로 옆 부서의 50대 부장님이 사실상 권고 사직을 당하는 모습을 눈앞에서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평생을 회사에 바쳤지만 돌아온 것은 차가운 통보와 얼마 되지 않는 퇴직금이었습니다. 그때 박 팀장은 깨달았습니다. 회사는 나를 지켜주지 않는다. 내 월급 통장은 회사가 문을 닫는 순간 혹은 내가 잘리는 순간 멈춘다. 그날부터 그는 월급이 멈춰도 돈이 나오는 시스템을 미친 듯이 파고들었습니다. 부동산은 종잣돈이 부족했고 국내 주식은 변동성이 너무 컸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한 권의 책에서 미국 인덱스 펀드라는 개념을 발견했습니다. 특정 기업이 아니라 미국이라는 나라 전체의 성장에 투자한다는 아이디어였습니다. 그의 계획은 무서울 정도로 단순했습니다. 첫째, 당시 가지고 있던 예금 5천만 원을 모두 미국 S&P 500과 나스닥 100 ETF에 절반씩 넣는다. 둘째, 매달 월급에서 150만 원을 무조건 자동이체로 이 두 ETF에 추가 매수한다. 셋째, 시장이 폭락해도 절대 팔지 않는다. 이게 전부였습니다. 천재적인 전략도 내부자 정보도 없었습니다. 그저 미국 경제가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것이라는 단 하나의 믿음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단순한 계획을 10년 넘게 지키는 사람은 1%도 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박 팀장이 12년간 단 한 번도 팔지 않고 오히려 2020년과 같은 폭락장에서 추가 자금까지 투입하며 매수 버튼을 눌렀던 그 자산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그가 선택한 것은 바로 SPY와 QQQ였습니다. SPY는 미국을 대표하는 500개 기업, 즉 미국 경제의 심장을 사는 것이었습니다. 코카콜라, 존슨앤드존슨, 버크셔 해서웨이처럼 이미 검증된 거인들에게 투자하는 것이죠. 반면 QQQ는 나스닥 상위 100개 기업, 즉 미국 경제의 두뇌를 사는 것이었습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엔비디아, 구글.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미래를 이끄는 기술주들이 여기에 다 모여 있었습니다. 그는 특정 종목을 고르는 노력을 포기했습니다. 대신 미국 최고의 기업 500개와 미래를 바꿀 기업 100개를 통째로 사들여 그들의 성장에 자신의 자산을 실어보낸 것입니다. 하지만 진짜 게임은 지금부터였습니다. 바로 시간과의 싸움이었죠. 투자를 시작한 첫 5년은 복리의 사막이라 불릴 만큼 지루한 시간이었습니다. 5천만 원으로 시작한 원금에 매달 150만 원씩 1년에 1,800만 원, 5년간 9천만 원을 더 부었습니다. 원금만 1억 4천만 원이 투입됐습니다. 하지만 5년 뒤 그의 계좌는 2억 원이 채 되지 않았습니다. 분명 돈을 벌긴 했지만 들어간 노력과 시간에 비해 너무나 초라하게 느껴졌습니다. 그 사이 주변 동료들은 열광했습니다. 누군가는 이름 모를 바이오주에 투자해 한 달 만에 300% 수익을 냈다고 자랑했고, 누군가는 비트코인으로 수억 원을 벌었다며 회사를 그만뒀습니다. 박 팀장은 매일 밤 흔들렸습니다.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지? 이 느려터진 ETF가 내 인생을 바꿀 수 있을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바로 이 지점에서 투자를 포기합니다. 그들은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수익률 게임이라는 도박을 하기 때문입니다. 박 팀장이 이 지루한 5년의 사막을 묵묵히 건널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그 심리적 비결은 바로 자동화와 무관심이었습니다. 그는 급여가 들어오자마자 150만 원이 ETF 계좌로 자동이체되도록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그 돈을 내 돈이 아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미래의 자신에게 보내는 일종의 세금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그는 투자 앱을 삭제했습니다. 그는 주가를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저 매달 월급날 150만 원이 성공적으로 이체되었다는 문자 메시지만 확인할 뿐이었습니다. 그는 시세 차익을 노린 것이 아니라 미국이라는 시스템의 지분을 꾸준히 사모으는 데만 집중했습니다. 그렇게 묵묵히 원칙을 지키던 그에게 2020년 3월 투자 인생 최대의 위기가 찾아옵니다. 바로 코로나19 팬데믹이었습니다. 전 세계가 공포에 휩싸였고 주식시장은 한 달 만에 30% 넘게 폭락했습니다. 박 팀장의 계좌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수년간 쌓아 올렸던 자산이 눈앞에서 녹아내렸습니다. 당시 4억 원을 향해 가던 그의 계좌는 순식간에 2억 8천만 원 수준으로 주저앉았습니다.
주변에서는 모두가 세상이 끝났다, 대공황이 온다며 주식을 내던졌습니다. 그때 박 팀장은 6년간 지켜온 자신의 원칙을 처음으로 깨뜨릴 생각을 했습니다. 바로 자동이체 외에는 추가 매수를 하지 않는다는 원칙이었습니다. 그는 그날 밤 투자 앱을 다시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계좌를 열어보았습니다. 계좌는 온통 파란불이었지만 그는 그 너머의 것을 보았습니다. 자신이 투자한 QQQ와 SPY의 구성 종목들을 확인했습니다. 사람들이 내일 당장 아이폰을 버릴까? 기업들이 마이크로소프트의 윈도우와 오피스를 쓰지 않을까? 아마존에서 주문을 멈출까? 답은 아니오였습니다. 그는 바이러스가 세상을 잠시 멈출 수는 있어도 이 위대한 기업들의 본질적인 가치를 파괴할 수는 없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는 공포에 질려 주식을 파는 대신 자신의 신용대출 한도를 최대로 열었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월 150만 원이 아닌 1억 원을 추가로 매수했습니다. 그가 이 공포의 순간에 매수 버튼을 누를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주가라는 숫자를 산 것이 아니라 미국 최고의 자산을 바겐세일 가격에 살 수 있는 기회를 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그가 12년 뒤 15억 원이라는 자산을 만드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또 하나의 행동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폭락장이 끝나고 시장이 역사적인 반등을 시작했을 때 그가 단 한 주도 팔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2020년 3월에 그 용기 있는 매수는 그의 자산에 로켓 엔진을 달아주었습니다. 시장은 무섭게 반등했고 그의 계좌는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속도로 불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복리의 가속 구간에 진입한 것입니다. 투자를 시작한 지 8년째 되던 해 그는 인생에서 가장 경이로운 순간을 맞이합니다. 그해 발생한 투자 수익이 자신의 연봉을 처음으로 넘어선 것입니다. 자본소득이 근로소득을 이긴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지난 8년간 자신이 한 일은 그저 월급의 일부를 미국 시장에 보낸 것뿐인데 이제는 그 돈이 자신보다 더 많은 돈을 벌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돈을 벌기 위해 일하지 않아도 되는 시스템의 초입에 들어선 것입니다. 이때부터 그는 부자의 시간표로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 애플은 새로운 아이폰을 개발했고 엔비디아는 AI 칩을 팔았으며 아마존은 전 세계의 물건을 배송했습니다. 그 모든 기업 활동의 이익이 그의 ETF 지분을 통해 그의 계좌로 흘러 들어왔습니다. 자산이 5억을 넘어서자 7억이 되는 데는 2년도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7억이 10억이 되는 데는 1년 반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10억이 15억이 되는 데는 더 짧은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리의 무서움입니다. 처음 1억을 모으는 데는 5년이 걸렸지만 나중 1억을 버는 데는 6개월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쯤에서 우리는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왜 박 팀장은 그토록 시장 타이밍을 무시하고 장기 보유를 고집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통계는 정반대의 이야기를 합니다. 지난 20년간 S&P 500 지수를 그냥 보유하고만 있었다면 연평균 10%에 가까운 수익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이 기간 중 수익률이 가장 좋았던 단 10일을 놓쳤다면 당신의 총 수익률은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만약 가장 좋았던 30일을 놓쳤다면 수익률은 처참할 정도로 낮아집니다. 시장의 최고의 날은 대부분 최악의 날 직후에 찾아왔습니다. 2020년 3월의 폭락장 직후처럼 말이죠. 시장을 예측하려던 사람들은 최악의 날에 시장을 떠났고 최고의 날을 놓쳤습니다. 하지만 박 팀장처럼 시장을 떠나지 않고 묵묵히 자리를 지킨 사람은 그 모든 상승을 온몸으로 받아냈습니다. 그는 시장을 예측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저 시장에 참여하고 있었을 뿐입니다. 12년이 지난 지금 박 팀장의 계좌는 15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10년 전과 똑같은 국산 세단을 탑니다. 사람들은 그가 15억 자산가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지독한 구두쇠라고 수군거렸습니다. 하지만 그가 돈을 쓰지 않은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그는 돈을 숫자로 보지 않고 자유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4%의 법칙을 알고 있었습니다. 15억 원의 4%는 연 6천만 원입니다. 자신이 회사에서 받는 연봉과 맞먹는 금액입니다. 즉, 그는 당장 내일 아침 회사에 사표를 던져도 매년 6천만 원의 생활비를 평생 쓸 수 있는 시스템을 완성한 것입니다. 그가 1억 원짜리 벤츠를 사는 순간 그의 자유시간은 줄어듭니다. 그 1억 원이 벌어다 줄 연 400만 원의 패시브 인컴을 포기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는 1억 원짜리 자동차의 과시욕보다 언제든 그만둘 수 있다는 자유의 가치가 훨씬 더 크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것이 그가 얻은 진정한 보상이었습니다. 15억이라는 돈이 아니라 돈으로부터의 완전한 자유 말입니다. 그는 더 이상 상사의 눈치를 보지 않습니다. 부당한 업무 지시에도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회사를 다니는 이유가 생계가 아니라 자아 실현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제 두려움 없이 일하는 가장 유능하고 여유로운 팀장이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한 평범한 직장인이 12년 만에 15억 원을 만든 성공 신화가 아닙니다. 이것은 근로소득이라는 하나의 엔진에만 의존하던 사람이 자본소득이라는 또 하나의 강력한 엔진을 장착하게 된 시스템 구축에 관한 기록입니다. 박 팀장의 성공 비결을 세 줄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그는 자신의 감과 운을 믿지 않고 미국이라는 거대한 성장 시스템을 믿었습니다. 둘째, 그는 감정을 배제하고 자동이체라는 기계적인 원칙을 12년간 지켰습니다. 셋째, 그는 시장의 단기적인 소음에 흔들리지 않고 시간이라는 가장 강력한 무기에 투자했습니다. 시장은 언제나 변동합니다. 때로는 환호하고 때로는 비명을 지릅니다. 하지만 지난 100년간 증명된 단 하나의 사실은 위대한 기업들의 총합인 시장은 장기적으로 우상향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10년은 언제 시작됩니까? 어쩌면 오늘 이 영상이 끝난 직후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매달 150만 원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100만 원, 아니 30만 원이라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금액이 아니라 시작하는 용기와 지속하는 원칙입니다. 복리의 눈덩이는 처음에는 아주 작고 초라해 보입니다. 하지만 그 눈덩이를 굴릴 수 있는 유일한 언덕은 시간뿐입니다. 부자는 돈으로 시간을 사는 사람이 아니라 시간을 들여 돈을 버는 시스템을 소유한 사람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시스템을 만들 차례입니다.